따라라라따. <laughs> 얘 좀 봐, 옆에 와 있어.
진짜 강아지들 주방에서 뭐 하면 자기 거 뭐 떨어질 줄 알고.
새끼발가락 조금만 오므려주면 안 돼? 발 밟기. 발 밟기. <laughs> 발 밟기.
아, 이거 찍지 마요. 지금 볼 필요.
아니, 소금이 거가 어딨나 했는데 여기
<laughs>
숨어 있어. 겁나 웃겨. 찌까네. 어, 야, 냄새 대박이다. 짜잔. 예, 입맛 다셔. 좀 좁아 보이시는데 괜찮으세요? 그럼 일로 와. 거기 가지 마. 너 거기 가서 도와줄 수 있는 게 뭐가 있다, 저 거기가.
아, 고기는 금방 구우니까 소연이 오면 먹어.
그러자, 그러자.
음식도 아직 안 나왔으니까. 지리지. 까꿍. 아니, 지금 이 two shot이 너무 귀엽거든.
아, 먹고 싶어? <laughs> 저거는 안 돼. 조금 이따가 언니 오면 먹자. 아직 안 되세요.
기다려. 기다려. 오!
아.
야, 너무.
언니들 파티에 낀 강아지.
야,
말하겠어, 말하겠어.
황소가.
뭘?
저 꼬리 소리 뭐야?
꼬리로 자꾸 배출.
야, 왜 소금이 안 줘?
기다려.
나는 저기 1200동까지 갔다 왔어.
먹어.
저기?
어. 그래서 뭐지? 1000.
1104동 어디?
걸어올 때랑 차로 올 때랑 다르지 또.
응.
뭐 하나 줘, 소연아.
우리 아가 알배추 먹을 시간이야. 오씨 뭐야 알배추 개커. 아우 진정해. 헤이.
헤이.
<laughs> 진정해. 일단 여기부터 줄게.
그냥 다 주면 지가 알아서 뜯어 먹을 거야.
자. 아, 안 먹는데요?
난 너 쫄만도 안 줄어.
짠. 옳지.
새끼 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 나 지금 그 말 하려고 했는데.
가서 먹는다. 가서 먹는다. 에이, 내 자리로 간다. 이 새끼 요즘 노는 게 제일 좋아 지성하고 있던데.
쟤 진짜 바빠.
그러니까 너 바쁜 인생을 살고 있던데 라경아?
맞아.
진짜
너 촬영도 하고
유튜브 그 이름 되게 잘 지었어.
유튜브도 하고. 어, 다할라경?
진짜 다 하고 있어.
맞아.
저 발로 누르면서 막 뜯어먹네.
그러니까.
미치겠네.
물개들의 대화.
꼬리로 소연이 엉덩이 계속 치고 있어.
<laughs> 맞아. 어쩌면 거의 환상의 하모니야.
왜 소금이 왜?
나는 지금 밖에서 산책을 하고 싶어.
소금이.
함소원 그거 알지?
뭐?
어제 야식 먹고 잔 내 몸매가 왜 이럴까? <laughs> 내 몸매 어쩔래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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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몰라 너네?
<laughs> 봤어.
알아! 어떡하냐? 진짜 확실한 방법이야. 원하는 건 소고기였다.
내가 아까 이거 먹으니까 입으로 오더라고.
궁둥강지 궁둥강지. 옳지. 아니 이게 손이 아닌데. 소고? 옳지.
<laughs> 머리가 왜 이렇게 돼
<laughs>
댕기잖아.
있지? 이리 올 거야? 이리 와.
오조사마.
<laughs> 이거 찍을래.
오조사마. 언제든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조사마. 내려오십시오.
종이로 안 해. 1번은 저기야. 나 초인종 미쳤냐? 저 노크 소리도 나오시겠어? 얘 지금 똥 마려운데?
응?
내가 이런 거 틀어줬었거든? 그때 틀어줬던 게
아니 자는데? 숨소리 들려?
그래서 아이스크림 먹을 거면 지금 시켜.
<laughs>
너 말고. <laughs> 웃기는 하시네.
아니 찌부된 거 봐.
야, 아이스크림이란 단어를 알아? 왜 날 쳐다봐?
얘도 한 입씩 먹거든.
아니 진짜 웃기는 거 하지네. 나 깜짝 놀랐어. 너 자고 있었다며.
피곤했구만.
진짜 웃겨. 야, 저거 뭐야?
뭐야?
삿포로 고양이야? 야, 우리 진짜 잘 먹는다.
우리?
우리야 뭐.
뭐 늘상
난 너네가 참 좋아.
잘 먹지. 선생님.
그들의 관계성. 마치 자기의 생일인 듯.
어때? 소금이 생일.
<laughs> 둘 다 똑같은 포인트.
넌 이 대흥분 상태야 지금.
소금 생일 축하해.
<laughs> 귀여워.
알겠대.
아니, 얼마 안 남았네. 2시간 반 남았네. 아니, 맞지?
왕소금아 앉아.
2시간 반.
아, 예? 아니.
너 일로 와.
아, 아니 꼭 내 발 옆에? 아니야. 나 이러고 있을게.
급조. 거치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뿌뿌. 사랑하는 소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이랑 집이랑 어쨌든 같이 어떻게 일단 해결을 보고 일단 집을 빨리 저리 가라.
소금아, 일로 와봐.
봐봐. 너무 시크하잖아?
<laughs> 소금아, 누가 그렇게 했어, 뭐. <laughs>
야, 카리스마.
어디가, 일로 와.
봐봐. 저 카리스마 있지? 은은해졌어.
저 멀리서 저러고 있는 게 너무 웃겨.
하안이 10살 늙어 보여. 10살 늙어 보여, 소금아. 귀여워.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이야. 소금 이거 짐 싸야 돼.
기다려.
아주 집 간다고 신났어.
예, 완소가.
우리 집 온 강아지들 다 아이 강아지여서 집 간다 하면 개 좋아했다.
그 연정아, 너 한정 다 아이 강지들 아니야?
아니야, 나 근데 오히려 강아지들 오면 관심 많이 안 줘. 왜냐면은 얘네가 관심 안 주는 걸 좋아해서
아어, 맞아.
어, 배불러.
혹시나 불편할까 봐.
어이구, 발에 힘이 없지.
가방에 들어가는 것도 너무 귀여워.
익숙한 듯 들어가는 거 봐.
그니까.
야, 너 허리 아프겠다, 진짜.
어, 진짜 허리 아파. 장난 아니야.
유산소다, 야, 유산소. 무게 친다, 야. 지금
슈스 강지. 웅둥 강지 가자.
있으면은 더짐이야.
다 챙겼어?
가보실까요?
아, 네.
또 한 번 있으면 내일 또 와.
어?
빨리 지나가 주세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제발 빨리야.
이어서 97m 앞 우회전입니다.
잘 놀았다.
아니, 아저씨 여기서 멈추지 말아주세요.
화내지 마요, 언니.
정말
언니 화내지 마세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제발 깽얼거리지 말고 잤으면 좋겠다.
잘 것 같은데?
잘 안 자.
지금.